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기아 쏘렌토 4세대 디젤 2.2 이륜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20년 4월에 등록해주신 2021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41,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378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 넣어주셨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 쪽 보시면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살펴볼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네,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전방 레이더 있습니다. 컨디션도 살펴보시고 측면, 네, 휠 컨디션 생활기스 전혀 보이지 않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5.99로 75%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고요. 도어 쪽 볼게요. 네, 도어 쪽 살펴보시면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5.36으로 70% 가까이 남았네요. 후면부 살펴볼게요. 네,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도 잘 해주셨고요. 옆쪽 살펴보시면 2열 폴딩도 가능하시고 시가잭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도 살펴보시고요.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41,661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Paddle shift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보실게요. ECM 룸미러 있습니다. 유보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살펴볼게요. 보시면 운전자 보조 시스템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잘 됩니다. 전방 카메라 있고요. 보시면 네, 내비게이션도 작동 굉장히 잘 되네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습니다. 보시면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고요. 보조키까지 키 2개 있습니다. 드라이빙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 핸들 열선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전자식 parking, auto stop 버튼 있습니다. 이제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 USB 단자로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워킹 시트 탑재되어 있고 네, 보시다시피 작동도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가운데 살펴볼게요. 시가잭 USB 단자 보시면 220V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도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냉각수 조금만 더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진 쪽도 볼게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기아 쏘렌토 4세대 디젤 2.2 이륜 노블레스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